삼사공아이 투어링이고요. 삼사공아이 투어링도 좀 가성비 있게 타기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천 씨씨 직렬 육 기통에다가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. 고속 연비든 시내 연비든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삼사공아이 비오팔 엔진의 특징입니다. 복합 연비가 시내에서 십이 킬로미터 나오면 고속 연비는 뭐 십오, 이십 그 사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엠 삼사공아이 투어링도 마찬가지고 삼사공아이 세단도 마찬가지고 뭐 이사공아이 쿠페도 그렇고요. 구매하셔가지고 뭐 휠도 좀 바꾸고 좀 프론트 립이라든가 사이드 스커트, 뭐 디퓨저 이 정도만 하셔도 굉장히 또 이쁠 것 같습니다. M 전용 데칼 같은 거 하셔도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뭐 두 대 다 인기가 많은 모델이기 때문에 좀 재고 있는 걸로 좀 빨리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출고 좀 바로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삼사공아이 투어링이든 세단이든 간에.